은행 자금 탈탈 털어서 낡은 아파트 하나 장만하신 분들 많으시지요. 몸과 마음은 좀 고달퍼도 꾹 참고 지내다 보면 번듯한 새 아파트가 생기고 자산 가치도 두 배, 세 배 뛸 거라는 그 확실한 믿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그걸 부동산 불패 신화라고 불렀습니다. 그런데 지금 그 철석같이 믿었던 신화가 무너져 내리고 있습니다. 전국 곳곳의 재건축, 재개발 현장에서 조합원들이 받아든 건 황금알이 아니라 수억 원짜리 추가 분담금 고지서입니다. 전혀 생각지도 못했던 거죠. 아니, 내 집 주고 새 집 받는데 돈이 더 왜 필요하냐 생각하셨던 분들 지금 멘붕에 빠졌습니다. 평생 모은 돈을 낡은 콘크리트에 묻어두고 치솟은 분담금과 이자를 감당하지 못해 하루하루 피가 마르는 심정으로 버티는 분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재건축 시장이 마주한 냉혹한 현실과 우리가 절대 빠지지 말아야 할 함정에 대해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흔히들 재건축을 황금알을 낳는 거위라고 하지 않습니까? 비록 몸은 좀 고생스럽더라도 꾹 참고 버티면 나중에 수억 원의 시세 차익과 번쩍이는 새 보금자리로 보답을 받을 거라는 굳건한 믿음이 있었기 때문이죠. 하지만 오늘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그 달콤한 꿈이 처참한 악몽으로 변해버린 현장의 목소리입니다. 지금 전국 곳곳의 재건축 현장이 왜 멈춰서고 있는지, 내 집 주고 새 집 받는데 왜 파산 위기에 몰리는지 그 기막힌 사연, 바로 그 돈 얘기부터 좀 해보시자고요. 재건축 조합원들을 공포로 몰아넣는 것은 추가 분담금 폭탄입니다. 도대체 왜 이렇게 뻥뻥 터지는 걸까요? 단순히 물가가 올라서 그런가 싶지만 그것도 그렇지만 건설판의 룰이 완전히 바뀌었기 때문입니다. 지금 재건축 시장에서는 평당 공사비 천만 원 시대가 현실이 됐습니다. 불과 삼, 사 년 전만 해도 오백만 원 안팎이던 공사비가 단기간에 두 배로 뛴 건데 여기에는 기막힌 속사정이 있습니다. 그 첫 번째는 여러분들도 다 아시다시피 이천이십이 년 이월에 발발한 러시아 우크라이나의 전쟁이 사 년 차에 접어들었고 전쟁 발발 이후 지금까지 철근 같은 원자재 가격이 오십 퍼센트 가까이 폭등했습니다. 전쟁이 길어지면서 자재값은 떨어질 줄 모르고 계속 고공행진 중입니다.
두 번째 이유는 이게 더 무서운 건데 말씀입니다. 정부의 규제와 인건비입니다. 층간소음 기준이 강화됐어요. 그러니까 이천이십오 년 유월 삼십 세대 이상 아파트에 제로에너지 건축이 의무화됐습니다. 벽 두께 늘리고 단열재 비싼 거를 써야 하는 겁니다. 공사 단가가 올라가는 거죠. 여기에 더해서 중대재해처벌법 시행으로 안전관리 비용까지 눈덩이처럼 불어났습니다. 상황이 이러니 서울 강남이나 여의도 같은 곳은 이미 평당 천만 원을 넘어섰고 심지어 강북이나 수도권 일반 단지들도 팔백만 원, 구백만 원을 부르는 게 예사라고 합니다. 지난 일월 십삼일 정비업계에 따르면 강남 개포주공 육, 칠 단지 재건축 조합은 오는 이십일까지 조합원들의 분양 신청을 진행합니다. 조합원에게 보내진 안내서를 보면 삼 점 삼 제곱미터당 공사비는 팔백구십만 원으로 비례율은 칠십구 점 팔구 퍼센트가 적용됐습니다. 평당 공사비야 다 아실 테고 우리는 비례율 칠십구 점 팔구 퍼센트에 주목을 해야 합니다. 이 비례율이라는 건 재건축 사업의 수익성 성적표와 같은 겁니다. 비례율이 백 퍼센트라고 할 때 내가 살고 있는 지금 이 집과 새 집을 추가 비용 없이 일 대일로 맞바꿀 수 있다는 뜻입니다. 돈이 한 푼도 안 들이죠. 그런데 칠십구 퍼센트다? 이건 내 헌집의 가치를 이십 퍼센트나 깎아먹고 시작한다는 뜻입니다. 예를 들어 지금 내가 살고 있는 집의 감정가가 이십억 원이라고 할 때 비례율이 백 퍼센트면 이십억 원을 그대로 인정받는 데 반해 칠십구 퍼센트가 되면 내 자산이 십육억 원으로 쪼그라드는 겁니다. 재건축한다는 이유만으로 가만히 앉아서 내 자산이 사억 원을 까먹고 시작하는 겁니다. 내 재산 가치가 사억 원이나 깎였는데 반대로 새 아파트 짓는 공사비는 폭등하죠. 안에서 깨지고 밖에서 터지는 겁니다. 그러니 그 구멍난 돈을 누가 메워야 합니까? 집주인이 현금으로 메워야 하는 겁니다. 그래서 결과가 어떻게 나왔느냐? 이에 따라 개포주공 육, 칠 단지 소형 평형인 전용면적 오십삼 제곱미터 소유주가 전용면적 팔십사 제곱미터 새 아파트를 받으려면 최대 칠억 오천오백칠십삼만 원을 내야 됩니다. 국민평형으로 불리는 전용면적 팔십사 제곱미터 중 조합원 분양가가 가장 높은 평형은 D타입이었는데 추정 분양가가 이십오억 천백십만 원에 달합니다. 이 D타입 아파트를 분양받으려면 모든 가구가 분담금을 부담해야 합니다.
전용면적 육십 제곱미터에 살고 있던 사람은 오억 팔천사백육십만 원을 내야 하고 전용면적 칠십삼 제곱미터에 살던 사람은 삼억 사천육백오십삼만 원을 내야 합니다. 현재 개포주공 육 단지 중 가장 큰 평형인 전용 팔십삼 제곱미터도 일억 육천사백구십사만 원의 분담금이 책정됐습니다. 넓은 아파트 주고 자그마한 아파트를 받는데도 이렇게 돈을 내는 거예요. 그나마 강남권 재건축 사업장은 입지가 좋아 사업성이 훌륭하다는 평가를 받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원자재 가격 상승 등으로 공사비가 올라 분담금 규모 또한 커지고 있는 추세입니다. 개포주공 육, 칠 단지 외에도 강남구 압구정 사 구역에서도 전용면적 팔십사 제곱미터 소유주가 같은 평형의 아파트를 받으려면 최대 칠억 오천만 원에 달하는 분담금을 내야 하는 실정입니다. 더 심각한 문제는 실제 입주 시기엔 지금 정해진 분담금 금액보다 규모가 훨씬 커질 수 있다는 겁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원자재 가격과 인건비 상승이 멈추지 않고 계속 오르고 있기 때문에 긴 공사 기간 동안 추가 분담금이 얼마나 더 나올지는 지금으로서는 아무도 모릅니다. 이래가지고 집주인이 어떻게 재건축을 환영하고 이 예산을 세울 수 있겠습니까? 분담금도 분담금이지만 더 피가 마르는 건 공사 기간 동안 밖에서 버텨야 할 이주비와 금융비용입니다. 이 부분에서 많은 분이 간과하는 치명적인 함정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총부채 원리금 상환 비율, 그러니까 디에스알 규제입니다. 재건축을 하면 살던 집에서 나와야 하니까 전세자금, 그러니까 이주비를 좀 빌려야겠죠. 보통 집값의 일정 비율만큼 기본 이주비가 나오는데 문제는 서울 전세값이 워낙 비싸다 보니 이것만으로는 턱없이 부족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추가 이주비를 빌려야 하는 거죠. 여기서부터 사달이 나기 시작합니다. 예를 들어 퇴직한 우리 시니어 세대에게 자산은 아파트 한 채뿐이고 소득은 연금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런데 소득이 낮으니 제일금융권 시중은행에서는 디에스알 규제에 걸려 대출을 안 해줍니다. 그럼 어디로 가야 할까요? 어쩔 수 없이 금리가 비싼 저축은행, 캐피탈 같은 제이 금융권으로 내몰리게 됩니다. 은행 이주비는 사 퍼센트라면 이 금융권에서 밀려나는 순간 금리는 육 퍼센트, 칠 퍼센트대로 껑충 뜁니다. 추가 이주비로 삼억 원을 이 금융권에서 빌렸다고 칩시다. 금리 육 퍼센트만 잡아도 연 이자가 천팔백만 원, 한 달에 백오십만 원입니다. 공사가 삼 년, 사 년 이렇게 길어지면 이자로만 칠천, 팔천만 원을 허공에 날리는 셈입니다. 집은 헐려서 없지, 일금융권에서 대출은 막혔지, 매달 이자는 월세처럼 꼬박꼬박 빠져나가지, 건설회사에는 추가 분담금을 내라고 하지, 지금 재건축 조합원들이 인공호흡기로 버틴다고 하는 말하는 게 엄살이 아니고 현실인 겁니다. 그만큼 위태위태하다는 거예요. 작년 유월부터 안전진단 없이 재건축이 가능한 패스트트랙이 시행됐습니다. 이제 낡은 아파트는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입주민들이 찬성만 한다면 다 재건축하게 해주겠다 그러는 겁니다. 표면적으로는 엄청난 기회 같지만 전문가들은 이걸 두고 독이 든 성배라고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왜냐? 재건축 인허가를 받는 것과 그 아파트가 사업성이 있는 것과는 천지 차이이기 때문입니다. 진입장벽이 낮아지니 사업성이 간당간당한 단지들도 정부가 밀어줄 때 하자며 너도나도 조합을 설립합니다. 하지만 이게 바로 지옥문의 시작인 거예요. 지난해 서울에서 새로 지정된 정비구역이 총 칠십육 곳으로 집계됐습니다. 이 가운데 재개발구역은 사십 곳, 재건축은 서른여섯 곳입니다. 최근 삼 년간 서울에서 새로 지정된 재개발구역은 총 여든여섯 곳에 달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그 살인적인 공사비를 감당하려면 일반 분양가를 아주 비싸게 받아서 수익을 남겨야겠는데, 그런데 서울의 강남이나 한강변 몇 곳을 빼고 그 비싼 분양가를 인정할 동네가 대한민국에 과연 몇 군데나 되겠습니까? 결국 일반 분양 수입으로 공사비를 충당하지 못하니까 그 부족한 천문학적인 돈을 조합원들이 엔분의 일로 다 뒤집어 써야 하는 구조가 되어버린 겁니다. 이때부터 현장은 개미지옥으로 변합니다. 조합원들은 분담금을 낼 돈 없다고 들어눕고 시공사는 돈 안 주면 공사를 못한다며 타워 크레인을 멈춰 세웁니다. 이러면서 입주 시기는 점점 뒤로 밀리고 나가는 이자 비용만 계속 물게 되는 거죠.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한 채 흉물처럼 방치된 이른바 스톱 현장이 전국 곳곳에 늘어나는 이유입니다. 지금 우리 시니어 세대는 속도를 낼 때가 아닙니다. 생존을 계산해야 할 때입니다. 자, 오늘 이야기를 종합해 보시자고요. 그럼 결론은 하나에 다다릅니다. 지금의 재건축 시장은 예전처럼 몸테크를 하면 황금알을 낳아준다는 그런 시장이 절대 아니라는 겁니다. 평당 천만 원이 넘는 살인적인 공사비, 제이 금융권까지 손을 빌려야 하는 고금리 이주비, 그리고 언제 끝날지 모르는 기약 없는 기다림. 이건 투자가 아니라 내 소중한 노후자금과 남은 인생을 담보로 거는 정말로 위험천만한 도박이나 다름없습니다. 그런 위태위태한 외줄 걷기를 하면서 한번 도박을 걸어보시겠습니까? 아니면 당장 오늘 저녁에 내 다리 쭉 뻗고 마음 편히 쉴 수 있는 곳, 추가 분담금 고지서 날아올까봐 가슴 졸이지 않아도 되는 곳, 어느 곳에서 살고 싶으십니까?
남들이 다 하니까, 정부가 규제를 풀어줬으니까 이번 기회에 우리도 한번 대박을 쳐보자는 분위기에 휩쓸려 묻지마 투자를 하기에는 우리의 그 남은 시간과 건강이 너무나 소중합니다. 산소호흡기를 달고 대박을 기다리며 고통받느니 비록 좀 오래된 집이지만 두 다리 쭉 뻗고 마음 편히 사는 게 진정한 인생의 승자가 아닐까 싶습니다. 재건축 시장, 이제는 황금알을 낳는 그런 거위가 아니겠습니다. 지금까지 원더풀 인생 후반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가깝지도 않고 멀지도 않은 친구분들이 필요하십니까? 그리고 오지랖 넓게 참견하지 않고 그저 응원과 격려를 해주는 친구가 필요하십니까? 그렇다면 네이버 카페에 실버들의 전성시대로 오시기 바랍니다. 그곳엔 삼만 삼천여 명이 넘는 회원들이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댓글 맛집으로 이름난 네이버 카페 실버들의 전성시대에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